검찰 수사를 하려면 어떤 놈, 어떤 조직을 수사해야 하나? 즉 부정 선거 일이 했고 관계된 놈은 이런 놈들이다. 보고서 작성 방향이다. 이걸 가지고 대수장 교육 이렇게 김모 대령에게 텔레그램 보낸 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여기 대수장 교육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실제로 대수장 교육하셨어요? 아이가 그때 무슨 좋지 않은 일이 있어서 못했어요. 그걸 가지고 뭐 계속 교육 안 했다고 오르시던데 그 나머지는 귀찮으니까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김모 대령과 증인의 카카오톡 대화 내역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증인이 김모 대령에게 유튜브 링크를 이렇게 계속 보내고요. 아니 내가 누구한테 보냈 김모 대령입니다. 어, 예, 예. 그런데요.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김모 대령이 내 네, 내용 잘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증인이 며칠 더 말미를 가지고 정리. 네 알겠습니다.라고 하고 이제 부정선거 다큐 38분짜리 유튜브 영상 링크를 보내고요. 여기서도 잘 듣고 정리. 증인과 김모 대령의 대화내역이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2024년 10월 9일에서 22일 경 김모 대령에게 카카오톡으로 유튜브 링크를 보내주면서 관련 내용도 직접 추가라고 한 사실이 확인됩니다. 김모 대령에게 부정선거 의혹 정리를 직접하라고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증언 거부합니다. 정모 대령도 20 2025년 4월 10일 증인의 대란 중요 임무 종사 사건 증인으로 출석하여 증인이 2025년 10월 초경 연락하여 대수장에서 강의하는 데 필요한 자료라며 415 부정선거 비밀이 드러났다 책자 정리를 하도록 하였다고 증언하였습니다. 정모대령의 진술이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증인은 문상호 사령관 군사 법원에서 증인으로 출석해서 문상호 사령관 김모 대령 정모 대령 모두에게 손에 잡히듯이 수사하듯이 작성해 달라 이런 요구를 했다고 증언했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여기서 손에 잡히듯이 수사. 하듯이 작성해 달라. 이런 어떤 취지인가요? 하고 싶은 말은 있는데 증언 거부합니다. 그럼 하고 싶은 말씀을 언제 하실 건가요? 질문을 쭉 보면 참 취지가 있어 보이는데 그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예. 그 일단 오해 소지가 있어 갖고 잠깐만 정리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증언 거부하실 수 있는 경우는 본인이나 본인 가족이 형사 처벌 받을 만한 내용과 관련해서 지금 그런 취지로 증언 거부하시는 걸로 맞습니다. 재판부에서는 생각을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씩 표현이 이제 아까 뭐 말씀하기가 싫어서 증언 거부한다. 그건 안 됩니다. 예. 무슨 말씀이냐 알겠. 그런 취지로 증언 거부하는 것은 아니고 재판장님 말씀대로 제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증언 거부하는 것이 맞습니다. 예.